공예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공예에 대한 용어적인 정의 또는 그 배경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금 보시면은 달항아리가 있습니다. 이 달항아리는 저희가 약 17세기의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요. 달의 형상을 닮았다고 해서 달항아리라고 저희가 후에 지칭을 하는데, 사실은 두 개의 큰 사발을 접합해서 만든 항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용도는 그 액체를 담았기도 했고 또는 여러 가지 곡물을 담았다고 기록에 남아 있는데요. 달 항아리는 사실상 그 대호라는 용어로 저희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이 대호는 지탱을 하기 위해서 한 번에 만들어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사발을 만들어서 접합을 한 것이고요. 이 지금 보시는 이 항아리는 굉장히 그 세계적인 이목을 받았습니다. 이유는 약 한 400만 달러의 그 고가에서 경매에서 이게 팔렸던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진입니다. 물론 사진을 찍은 사람도 유명한 세실 비튼이라는 영국의 사진가고요. 소장됐던 이 소장처가 한국을 알리는 장본인인 버나드 리치, 영국인인 버나드 리치가 이 항아리를 알림으로써 한국의 도자기가 전 세계적으로 노출되기 시작하는 1930년 이 당시의 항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국에 와서 이 항아리를 소장한 후 영국으로 돌아가서 생을 다하기 전에 영국의 유명한 루시리라는 도예가한테 이 달항아리를 전달을 했지요. 루시리 역시도 오랫동안 이 사물을 즐기고 지켜보고 작업실에 소장을 했다가 본인이 세상을 뜨면서 영국의 가장 유명한 영국 박물관에 기증을 하게 됩니다. 이 달항아리를 발견한 구본창 사진작가는 후에 달항아리를 사진으로 담기 시작을 했는데요. 그 접근으로 인해서 세계에 있는 한국의 모든 백자를 기록으로 남아서 작품으로 발전을 시키지요. 그만큼 한국의 달 항아리는 의미가 있고 또 우리의 그 옛 삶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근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의 중요성을 또 알아본 악셀 폰 베르본트라는 컬렉터는 권대섭의 현대 달 항아리를 collecting을 하기 시작을 함으로써부터 전 세계의 달 항아리의 중요성을 한층 더 알리게 되는 역할을 하지요. 그렇다면 이와 같은 그런 미술적인 또는 그런 아름다움을 담은 공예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?
네, 공예라는 용어 안에서는 실용성, 또 미, 그 다음에 기술 이런 말이 담아 있습니다. 이것의 근거는 그리스어의 테크네, 또 라틴어의 아르스, 그래서 아트, 이 기술과 미가 만났다는 의미를 전파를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기능, 실용적인 부분과 장식적인 부분 또는 응용미술, 이 모든 것을 아우르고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 보면은 호모 하빌리스라는 우리의 인류의 발전 안에서 인간이 유일하게 도구를 사용하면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창작을 하고 또 생존에 의해서 무언가를 만들어 사용했다는 근거가 있습니다. 그것의 기초는 저희가 손도끼라고 하지요. 결국 우리 인간은 생존하기 위해서 이 모든 걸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공예라는 것은 항상 그 시대성, 그렇기 때문에 현대성을 담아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경제, 사회, 또 종교, 이념, 그 다음에 사상, 이런 발전에 의해서 우리가 매일 쓰는 그런 사물들, 또 삶에 있어서 그 가치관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 가치관의 기본을 하는 것이 의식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의식주는 매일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죠. 원시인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았을까요? 지금 우리가 쓰는 반에 반에 그 사물도 쓰지 않았습니다. 기본적으로 먹고 입고 생존하는 것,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만 그들은 필요했지요. 하지만 인간이 진화하면서 그런 우리의 생활 패턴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이것의 근거는 저희가 기원전 15,000년에 있던 그 알타미라 스페인의 동굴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알타미라 동굴에는 그 동물과 또 그 삶에 있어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. 미술적인 측면에서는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그 근거라고 하는데, 사실상 이것은 일상생활의 기록이고 또 주술적인 부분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것들은 무언가 경고 또는 조심해야 하는 일상생활에 있어서 하나의 그들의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손도끼는 다양한 문화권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. 가장 오래됐다고 하는 것은 케냐에 있는 지금 보시는 이런 돌도끼입니다. 이 도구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먹고 또 삶에 있어서 살아가는데 필요했던 기본 도구라고 보시면 되는데, 약 330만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
동일하게 한국에서는 남아있는 그런 근거들은 고구려 고분 벽화에 있는데요. 벽화가 지금 한국에서 존재하는 가장 오래된 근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벽화는 무룡촌 수렴도라고 하는데, 배경을 보시면 풍경이 있고, 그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산수가 있고, 뒤에는 짐승을 사냥하는 한 사람의 그런 행위를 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무룡촌에서 손님 맞이하는 벽화가 있는데요. 이 벽화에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사람이 살아가는 그 배경들은 어땠는지, 밑단을 보시면은 헝겊으로 지붕을 싸맨 그런 장식이 있고, 밑단에는 상과 음식이 차려진 손님 맞이 준비의 그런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이 지금 등장하는 그런 사람들의 의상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안압 3호분에서 찾아진 그런 벽화인데요. 이 벽화에서는 당시에 음식을 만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주방과 푸축한 안에는 음식을 끓이고 또 굽고, 또는 앞에 있는 푸축칸에서는 음식을 보관하는 그런 장면을 근거로 볼 수 있습니다. 한국뿐만 아니라 고대 문명에서는 에집트에서도 마찬가지로 당시의 생활을 볼 수 있는 빵을 만들거나 또 이것을 어떻게 포도주를 만들거나 또 재배하거나 그런 모습들을 동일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결국은 사람이 생존하는 데 있어서는 삶의 방식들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기원전 이거는 1200년 무렵에 소와 또 쟁갱이를 가지고 그 밭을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장 기본적인 생존에 필요한 생필품만 있었다면은 사람이 진화하면서 농사를 짓고 직업을 갖게 되면서 무리를 이루어서 삶을 이제 발전해 나가는데요. 그때는 이제 이념과 종교와 또 이런 것들이 사회에 도입되기 마련이죠. 그렇게 하면서 공예는 더 많은 사물들과 또 더 많은 의식에 의해서 많은 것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은 공예 역사에서 한국에선 어떤 발전이 있었는지 한번 저희가 같이 보시지요. 네, 공예라는 용어는 사실상 좀 뭉뚱그려진 그런 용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조선시대의 기록에 찾아보면은 드물게 이게 백공기예라는 그런 근거 안에서 찾아지는데요. 일제강점기 때 번역을 하면서 산업과 미술과 또는 하나의 일상생활의 표현에 있어서 뭉뚱그려진 그런 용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직까지도 학자들이 이 용어를 좀 더 연구를 하고 발전시키는 그런 필요성이 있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동일하게 또 영어로는 그 공예라는 부분을 크래프트라고 하고요. 일본어로는 쿠게라고 하는데 조금 더 각 나라의 그 언어에서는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조선시대의 그런 공예를 보게 되면 남성과 여성의 공간이 나누어지는데요. 여성의 공간에서 만들어졌던 그런 공예는 흔히 규방공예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조각보이겠죠. 조각보와 또 발, 그 다음에 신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규방공예 안에서 이제 규명을 하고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자수 또 이런 것들도 거기에 속하는데요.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박을복이라는 근현대에 아주 한국에서 유명한 그런 장인이 만든 자수의 그런 병품과 방석을 볼 수 있습니다. 남성의 공간에서는 사랑방이라는 공간 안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. 여기서 손님 맞이를 했고 선비들은 글을 읊고 시를 낭송하고 또 저희가 문방사우라는 도구를 통해서 글을 썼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그 조선시대 때 근거를 재해석한 이용호 도예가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훈 디자이너는 그 당시에 사랑방에서 사용했던 가구를 재해석해서 이와 같이 표현을 또 했지요. 참으로 조선시대의 그런 사물들은 차분하면서도 고풍스럽고 또 선비들의 그 기풍을 담은 그 표현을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. 이후에 일제강점기 시대에는 대량 생산이라는 것을 이제 처음 소개하기 시작을 하는데요. 대량 생산을 위해서는 산업이 발달이 됐다고 보면 됩니다. 따라서 공방 안에서는 술을 담거나 또는 잡곡을 담거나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용기들을 도자기로 이와 같이 만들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에 글자가 새겨져 있는데요. 이 글자는 어느 공방에서 무엇을 담았던 그런 도구라는 그 표현으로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.